다음 소식입니다. 지난 칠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져 온 마을이 물에 잠겼던 대전 정뱅이 마을이 큰 재난을 극복하고 주민들의 아픔을 치유하는 예술제가 열리고 있습니다. 당시 침수 피해를 입었던 주택들은 전시 공간으로 변했고 수해 당시의 기억을 담은 북콘서트도 열립니다. 조영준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고무보트에 탄 주민들이 하나 둘 무트로 구조됩니다. 지난 칠월 십일 새벽 기록적인 극한 호우로 온 마을이 물에 잠겼던 대전 서구 정뱅이 마을. 이후 넉 달가량 지난 지금 정뱅이 마을에서 특별한 예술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이곳은 지난 칠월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었던 주택 중 한 곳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예술품들이 전시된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 물에 잠겼던 집에서 나온 식탁과 접시들, 여전히 묻어있는 진흙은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여실히 보여줍니다. 네 명의 지역 작가들이 참여한 이번 예술제의 이름은 물길이 열어준 희망씨앗. 폭삭 젖어버린 집안에서 건져올린 옛날 사진 속 바다와 계곡에서 웃고 있는 마을 주민들. 물에 대한 아픔을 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응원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.
과거에 있었던 물놀이를 하면서 즐거웠던 기억 이런 것들을 좀 떠올리면서 요번 트라우마가 생겼을 텐데 그것이 조금 힐링이 되거나 치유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.
주민들도 두 달가량 예술제를 함께 준비하며 아픈 재난의 기억을 조금씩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
자원봉사자분들, 도와신 분들을 이제 조그마한 보답을 위해서 이 예술제를 열었어요. 또 이런 예술제를 준비하면서 또 주민들끼리 더 뭉치고 더 화합되고.
오는 토요일 마을에선 주민들이 담담하게 적어내려간 재난 당시의 기억을 담은 책 콘서트가 열리는 등 이번 예술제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. TJB 조형준입니다.